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거리 곳곳에 무단으로 방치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파주시가 불법 주정차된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한 견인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보도에 전동 킥보드가 아무렇게나 나뒹굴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보행로에는 시각장애인용 점자 블록에 덩그러니 놓여 통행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반납 장소가 마땅히 없다 보니 도심 곳곳에서 방치된 전동 킥보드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전거를 좀 많이 타니까 갑자기 뭐 전방 주시를 안 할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다 보면 부닥치는 경우도 생길 거라고.
예, 예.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 같은 불편을 줄이기 위해 파주시가 무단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인 전동 킥보드와 전동휠에 대한 견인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점자 블록이나 차도 그리고 이 미터 이내 보도 등 보행 환경에 직접 방해되는 장소에서 발견되면 즉시 수거됩니다. 견인이 되면 킥보드 업체에 한 대당 만 오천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이를 위해 지난 구월에는 관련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지금 점점 많은 시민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에 못지않게 무단 방치 그런 부분이 이제 보행자들의 불편을 초래하고 많은 주민들이 그런 걸로 불편을 느끼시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관련 조례 개정을 통해서.
현재 파주에는 다섯 개 업체 이천칠백여 대의 공유 전동 킥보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 공유 개인용 이동장치의 주차 공간을 지원하고 견인 인력을 확대해 시민들의 이동 불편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